안녕하세요. 저는 일반 행정직 교번 이백십팔 번 정소희입니다. 저는 조금 가벼운 질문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저희가 지금 부처 배치와 면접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전에 이제 공직자 선택하시는 기준으로 방향, 성실함, 기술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외에 특히 신입 공무원으로서 만약 대통령님이 면접관이시라면 어떤 신입 공무원을 뽑고 싶으신지, 또 저희가 어떻게 하면 사랑받는 막내가 될 수 있을지 팁을 얻고 싶습니다.
네. <laughs> 어, 정말로 중요한 질문이죠. 예. 근데 우리 정소희 예비사무관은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 선택하려고 노력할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아직 젊으시긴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이 얼굴에 써져 있습니다. 어, 그런 게 있죠. 사실 마음이 제일 중요해요. 특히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판단 기준을 사람의 마음에 두게 됩니다. 어, 처음엔 잘 안 보여요. 외모만 보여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눈빛 뒤에 감추어진 그 사람의 진실한 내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약간 삐딱하게 이상하게 가면 점을 보기 시작하죠. 어, 관상 뭐 이러면 그건 좀 약간 좀 다른데, 근데 이게 뭐 어떤 근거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 사람들 사이에는 교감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 순간적으로. 그 남녀 간의 관계도 딱 보자마자 결판 난다는 거 아닙니까? 거의 대부분. 어, 판단이 금방 이루어진다는 뜻이죠. 어, 강아지도 자기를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를 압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도 제 아내하고 좀 그것 때문에 갈등이 조금 있었는데 <laughs> 얘가 제 아내한테만 자꾸 가는 거예요. 응? 약간 섭섭했는데. 그 뭐 그럴 만 하겠더라고. 맨날 밥 주고 데리고 노는 게 제 아내니까. <laughs> 저는 가끔씩만 보고 그러니까요. 근데 사람은 오죽하겠어요. 사람들도 여기 마주 얼굴 탁 대하면 딱 눈에 띄거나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건 결국 뭐냐? 뭐 테크닉으로 되는 건 아니에요. 마음이죠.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선한 마음, 어, 공직자로서의 책임, 어, 이런 걸 아마도 공직을 오래 한 어, 여러분의 선배들은 느낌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뭐 객관적인 데이터는 다 있죠. 시험 성적 뭐 이런 거 다, 이런 건 다 있는 거죠. 근데 점점 아마 지나고 나면 점점 더 이렇게 마인드, 무슨 생각으로 정말 열성을 다할 사람인가를 더 보게 됩니다. 도움은 전혀 안 됐겠지만 <laughs> 네, 이걸로 답을 대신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공직에